우선 제가 발표할 주제는 고려인 이백우의 몽골에서의 활동과 그의 가문에 대한 고찰입니다. 제가 이제 이백우란 인물은 사실 좀 낯선 인물인데요. 사실 고려에서 몽골로 사람들 중에서는 홍복원이나 영녕공 왕준 등이 대표적으로 유명한 인물이고 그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인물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사료도 적다 보니까 많이 진행되지 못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백우의 몽골에서의 활동과 그의 가문에 대해서 고찰하고자. 네, 연구의 목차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없는 관계로 제가 다시 해서 PPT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이 연구의 문제의식은 13, 14세기 몽골로 넘어간 그 고려인에 대한 연구는 큰 주목을 받았지만 사료의 부족으로 인해서 구체적인 삶을 조명하지 못했습니다. 종래 연구에서도 홍복원과 왕준 그들 가문에만 집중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한중 연대기 사료 및 양국 신료들의 문집에서 고려인들의 활동상이 많이 남아있고, 그렇지만 이제 고려의 삶을 조망할 수 있는 사료적인 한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제 고려인에 대한 연구는 고려 후기 경계인의 삶을 조명할 수 있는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의 대상입니다. 국내와 중국의 사료에서 고려인으로서 몽골로 넘어가서 활동했던 인물의 삶을 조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사천예와 사천택 형제의 부장으로서 몽골의 대외전쟁에서 공을 세운 이백우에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이백우와 관련된 사료는 요수가 찬한 모간진 권19의 시위친군 도지사 이공 신도비문이 있고, 또 원사의 그 세조봉기 중통 2년 기사, 그리고 신원사의 그 이백우 열전, 원사의 사천택 손해된 열전 기사들이 있습니다. 연구사 검토는 이백우와 관련된 종래 연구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원에 진출한 고려인들을 유형별로 구분하고 또 그 진출 배경 및 과정, 정치 사회적 위치에서 그 한 사례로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료집의 성격으로 단행본에서 그 신도비문의 원문과 저자, 전거 및 교감에 대해서 기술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연구는 홍복원, 이완사, 이백우 세 인물의 그 사례를 비교하면서 원감석기 이주 문제에 대해서 고찰을 하고 있습니다. 종래 연구는 사료에 대한 분석 없이 소개하는 데만 그치고 있고, 또 타 가문과 함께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 이백우와 그의 가문에 대해서 전체적인 상을 제대로 조명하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 연구의 구성과 기대 효과입니다. 논문의 구성은 2장 몽골의 투항 시점과 몽골에서의 관직 활동을 고찰하고 3장에서는 가문의 혼인관계 형성과 후손들의 관력을 고찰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13세기 중반 고려인으로서 몽골에 투항한 인물들의 활동상을 고찰하고 또 가문들이 몽골에서 어떠한 지위를 누리고 어떠한 가문과 혼인을 맺었는지 고찰하고자 합니다. 연구의 내용 소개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일단 이백우의 몽골 투항 과정에 대한 새로운 가설이라고 했는데 새로운 가설이라고 할 것은 없고 기존 연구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보충하는 측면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종래 연구에서는 이 이백우가 그 무선이 반란 당시 10여 년간 사천해의 휘하에서 머물렀다는 기록과 고려와 몽골이 1218년 고종 5년 공식적으로 처음 관계를 맺은 사실을 두 가지 점을 들어서 1218년 이후 몽골에 투항했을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새로운 연구 성과에 의해서 형제 맹약의 주체를 기존의 이제 태무게 오치킨이 아닌 태사국왕 무칼리로 보는 견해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몽골 1218년 이제 고려로 들어온 몽골군의 원수 차라를 무칼리 국왕의 잘라이르 부 출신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이것에 이러한 이제 세신 연구의 의견에 따라 고려로 들어온 몽골군의 잘라이르 부 출신의 군대도 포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 이백우가 있었던 그 사천해의 아버지인 사병직이 그 1213년 무칼리에게 항복을 합니다. 그 이후 이제 이 사시 가문은 무칼리 국왕을 따라서 여러 전투에 참여를 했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봤을 때 무칼리 국왕 소속 군대에 투항하거나 포로로 잡혔다가 사천해의 부대에 소속됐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백우의 생애와 몽골에서의 활동상 분석입니다. 모감지의 신도비문 그리고 신원사 및 원사의 본기 기사와 사천의 사천택 열전 기사 등을 활용하였습니다. 1225년 무선의 반란 때 사시 가문 군대의 감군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천택이 이제 사천해가 이제 무천의 반란 때 죽음을 당하자 형의 그 하북 서로 도원수직을 세습했고, 이때 이백우는 도제공에 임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선의 반란으로 진정을 빼앗겼던 진정을 회복한 후에는 그 공로로 진무 군민 도 탄압에 임명을 되었고, 사천택을 따라 금나라 여러 미정복 지역들을 공략하게 됩니다. 또 송나라 정벌에도 참여를 해서 그 서주와 풍패를 정벌한 공으로 서본로 병마 총관을 제수받았고, 1237년 수춘 공략을 해서 공을 세워 천부장에 임명이 됩니다.
또한 이제 1252년에 사천택이 하남 경락사에 임명되자 섭진정만으로 제수가 되어서 또 활동을 하게 되고 1258년에 송나라 정벌에 참전하게 됩니다. 또한 1261년에는 악주 전투에서 공을 세워 이게 이제 황제의 친위군 성격의 무의군의 도지사에 임명이 됩니다. 또한 1262년에 한인세후인 이단의 반란의 평정에도 참여를 했고 이후 이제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치사를 한 이후에 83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 이백우 가문의 혼인 관계 형성과 구성원의 관력 고찰입니다. 3명의 부인에게서 15명의 아들을 두었는데 장남 이순이 이백우의 그 진정 등로 관군 천호직을 세습을 했고 이제 그 15명의 아들 중에서 이각과 이기가 가장 높은 직인 정삼품 혹은 종삼품의 로의 총관직의 제수가 됩니다. 이 중에서 이제 이백우의 신도비문을 작성한 요수와 관련이 있는 그 이각의 그 신도비문에는 이각의 그 관력이 제일 자세하게 남아있는데 이각의 경우 송나라 정벌에도 참전을 해서 여러 고을들을 공략을 합니다. 또한 송나라의 이광과 위양의 군대를 격파한 공으로 길주 총관에 임명이 되었고 이후에는 이제 호주와 강릉의 총관을 역임하게 됩니다. 또 12명의 딸은 모두 명문 거족의 자제와 혼인되는데 그 중에서 이 관력이 확인되는 인물은 참지정사 왕호래, 그리고 사상, 그리고 고비서랑, 장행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수가 신도비문을 작성한 배경에는 요수와 이각의 인척 관계이자 벗이기 때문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이백우의 형에 따른 사천택과 혼인을 했고 사천택의 막내 아들 사기는 요수의 백부인 요추의 딸과 혼인을 하게 됩니다. 즉 이렇게 됨으로써 요수와 이각이 인척 관계를 형성하게 되고 역시 마찬가지로 사시 지방과도 인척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손녀 24명 중 6명이 사천택 집안으로 시집을 갔는데 그 중에서는 이제 사천택의 차남인 사강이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백우 가문의 혼인사에서 보이는 특징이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첫째, 사천택 군대의 인물들과 인척관계를 맺습니다. 손녀들 중 6명이 사천택 집안과 혼인을 했고, 그 다음에 딸은, 그러니까 이백우의 딸은 사천택 휘하의 경력을 지낸 왕진의 아들 참지정사 왕호래와 혼인했습니다. 또한 손녀는 사천택 휘하의 왕수도나 왕진의 가문으로 추정되는 왕모와 혼인을 했습니다. 또 앞서 언급했듯이 신도비문의 저자인 요수는 이백우 및 사천택과 인척관계를 맺게 됩니다. 또 둘째로는 이제 인척관계를 맺은 인물들이 고려의 인물들과 교류하거나 고려의 고려의 관리로 파견되어 활동했다는 점인데, 이 요수는 충렬왕과 접촉하기도 하고 또 충선왕이 세운 그 만권당에서 학문을 토론하기도 합니다. 또 요수가 지은 모감집에는 고려 심왕시서라고 해서 시를 지어서 심왕으로 개봉된 충선왕을 축하하기도 합니다. 또 그리고 사추가 있는데, 사추라는 인물 사천택 가문인데 1270년 71년 이래 봉주 등로 경락사로서 고려에 파견되어 삼별초 진압과 일본 원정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또 사요가 이제 있는데, 사요는 이제 사천택의 종손인데 고려와 원의 긴밀성을 강조를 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무역하러 온 고려 사신에게 추분을 면제하고 그 시박세인 30분의 1세만 취하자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결론입니다. 그 한인세호의 사천택 부장으로 활동했던 이백우는 40여 년 동안 여러 전투에 참여해서 많은 전공을 세웁니다. 그는 이제 최종적으로는 체조의 친위군을 지휘하는 무의군 도지사에 임명되었는데요. 그의 가문의 후손들은 큰 성세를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그 모의 총관직이나 이 정도까지밖에 오르지 못했고, 그 이후의 활동에 대해서는 사료가 남아있지 않아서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명문 가문인 사천택 및 요수 그리고 고관을 지낸 참지정사 왕홀의 가문과 인척관계를 맺게 됩니다. 요수나 요추 같은 경우는 원의 성리학이 뿌리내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그 유명한 유학자 집안입니다. 이 이백우와 그의 가문들은 그 홍보공과 영녕공 왕준 가문만큼은 아니지만 몽골에서의 나름대로 세력을 구축하고 활동을 했습니다. 그 이백우의 생애는 일반적인 투몽 혹은 피로 고려인의 삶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홍보공과 영녕공 왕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고려에서 몽골로 투항을 했을 때 홍보공 같은 경우는 자신이 이제 지휘하는 평민 2,000호 정도를 끌고서 몽골로 들어갔고, 영녕공 왕준 같은 경우는 이제 먼 왕족 출신이긴 하지만 질자로서 이제 갔기 때문에 그러한 인물들과는 달리 이백우는 평민 출신이나 아니면 천민 출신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의 생애는 일반적인 투몽 혹은 피로 고려인들이 원에서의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진곤 선생님의 발표에 대해서 고려대학교의 권용철 선생님께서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소개받은 고려대학교 권용철입니다. 이제 제가 빨리 끝내야 되겠죠? 네, 빨리 읽고 끝내겠습니다. 토론문을 읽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 논문은 뭐 발표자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백우라고 하는 굉장히 좀 낯선 인물의 행적을 분석하는 것으로 이제 큰 가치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뭐 홍복원이나 왕준이나 이제 이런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패턴을 보이고 있는 이 이백우를 분석함으로써 이 고려 원 관계에서 드러나는 특수성의 한 측면을 논하고 있다는 점에서 또 가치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원대의 문집이나 이런 자료들에 수록되어 있는 고려인 관련 기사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상세하게 분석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글이 완성되는 과정에 좀 도움을 드린다는 차원에서 몇 가지 사항을 아래에 총 7가지로 지금 나눠 놨는데요. 뭐 이거 7가지로 뭐 다 세세히 읽진 않겠고, 첫 번째와 일곱 번째는 논문의 체제와 관련된 뭐 제안인데, 첫 번째는 이제 본 지금 발표문의 1장이죠. 1장에서 나온 그 이백우의 행적이 대부분 다 군사적 활약이라고 하는 측면에 집중이 되어 있는 걸 보면 조금 더 제목을 수정해 줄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는 뭐 그런 점이었고요. 그다음에 일곱 번째 맨 마지막에 나온 거는 이제 맺은말과 관련된, 그러니까 맺은말에서 너무 이렇게 이 1장과 2장에 나온 내용들을 일일이 다 요약해서 설명해 주기보다는 이제 좀 중요한 거, 그러니까 이백우가 왜 몽골로 오게 됐는가, 그거에 대한 추정, 그다음에 사천택 휘하에서 이백우가 수행한 임무, 그다음에 사씨 가문과의 뭐 아까 뭐 혼인 관계도 나왔고 그런 긴밀한 관계 정도를 간략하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 이백우의 사례가 고려 원관계사에서 왜 중요한가, 어떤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가, 이제 이 점이 좀 더 맺은말에서 강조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게 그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신원사를 인용할 때, 왜냐하면 신원사는 20세기에 편찬된 자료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 신원사도 원사하고 그 다음에 이 목암집에 있는 신도비를 활용을 해서 이제 그 가소민이 적은 거기 때문에 굳이 신원사를 원사료로 활용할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뭐 원사 있고 목암집 있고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세 번째를 보시면 지금 이제 발표문 109페이지에 이제 위에서 뭐 한 여섯째 줄 그때 보시면 이제 이백우의 행적 중에서 12년 동안 사천댁을 따라서 종군하지 않았다. 이제 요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뒤에도 이제 그 문단에 이제 그 이백우의 행적에 관련된 서술이 보이는데, 이게 이제 제 토론문의 그 중간쯤에 있는 그 신도비 해석에서부터 조금 실마리를 좀 다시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 공년 선일기 무종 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공의, 그러니까 여기서 공은 이백우죠. 이백우의 나이가 태위인 사천택보다 12년 앞섰기 때문에 뭐 종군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뒤에도 이 발표문의 서술에서 이백우가 사천에도 정벌을 갔다가 그 다음에 또 쿠빌라에 따라서 악주로도 왔다가 이렇게 두 전선에서 다 활약한 것으로 그렇게 읽힐 수 있는데, 이 신도비를 보면 사천택은 사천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백우는 이제 쿠빌라이가 다시 불러서 소환해서 따랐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는 아까 나왔듯이 악주 전투에서만 활약을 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를 보면 이제 그 지금 제가 해석한 사료 구절의 연장선에서 이제 이렇게 되면 이백우의 생몰 연도를 밝혀낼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천택이 기록에서 생몰 연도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1202년부터 1275년 그러면 12년 앞섰다라고 하면 이백우는 1190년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신도비에 보면 이백우가 83세에 사망했다. 그러면 이제 생몰연도 말하자면 밝혀낼 수 있는 거죠. 세계 최초로 밝혀내는 거니까 이거 아주 중요한 대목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여섯 번째, 다섯 번째는 빼고요. 여섯 번째는 이제 굉장히 복잡했잖아요. 아까 그 혼인 관계니 뭐 아들이 누구랑 결혼하고 사실 이게 글로만 보면은 좀 너무 이렇게 머릿속에서 꼬여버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발표자께서 논문을 작성하시는 분께서 굉장히 힘든 작업을 해야 될 것이겠지만 뭐 계보도, 혼인 계보도 이런 게 좀 시각적 자료가 제시가 되어야 이 복잡한 계보를 좀 이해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사천택, 소위 진정 사씨 가문, 이 몽골에서 몽골 초기에 활동했던 이 한인 군벌 중에 한 세력인 이 가문이 몽골 제국 초기에 어떤 위상을 가지고 있었길래 이렇게 중요한가 라는 것을 뭐 일일이 뭐 다 서술해 주진 않더라도 기존 연구들, 아무래도 중국에서 나온 연구들이 되겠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제시해 주시면은 이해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권용철 선생님 토론 고맙습니다. 그럼 이에 대해서 발표자 선생님 토론에 대한 예의를 갖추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아, 네. 권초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거 <clears throat> 잘 작성되지 못한 글인데 이걸 세세하게 꼼꼼하게 분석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선 그 1번하고 7번 문제는 이제 구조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참조를 해서 고치도록 하겠고, 그리고 제가 이제 뭐 3번이나 3번 문제는 제 해석상의 문제인 것 같은데 제가 또 해석을 잘 못한 측면이 있어서 이 부분도 선생님의 그 지적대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4번도 마찬가지이고요. 그 진정사씨 가문에 대해서 조금 제가 좀 더 이 작성한 이후에 이제 발표문을 받아보고 토론문을 받아보고 나서 좀 살펴본 바로는 이 진정사씨 가문은 당시 이제 한인새우라고 불리는 집단이었습니다. 이 한인새우의 출현은 그 몽골 군대가 금나라를 이제 침입해서 금의 수도를 하남 쪽으로 옮기는 이제 정오의 남천 1214년 이후 시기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이 이후에 이제 금나라가 이제 하북 지역을 이제 포기를 하는 상태가 되면서 이제 하북 지역이 이제 매우 혼란한 상황에 직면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대부분의 이제 관리들이 이제 하남으로 도망을 갔기 때문에 이 당시에 이제 하북민들이 이제 자신들의 이제 안위를 지켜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고, 자신들이 이제 하남으로 떠난다는 것은 뭐 고향을 떠나서 뭐 다른 곳으로 간다는 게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스스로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 자위 조직을 이제 자위 수단이 필요를 했고, 그래서 도처에서 이 향촌을 지휘하는, 향촌을 단위로 하는 자위 조직이 발생을 했고, 이게 이제 주변 단위까지 확대가 되면서 처음에는 수수한 이제 자치조직이었던 이런 자위단들이 나중에 가면은 이제 정치 집단 또 군사 집단으로 변질이 되게 됩니다. 이 이제 변질된 자위단들이 이제 침략자인 몽골과 이제 어떤 이제 정치적인 거래를 하게 되는데, 집단의 안녕과 현상을 이제 몽골로부터 보장받는 대신에 이제 곡물의 납입과 군사적 협력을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제 인물들이 이때 다 자위단들이 대부분이 이제 다 살아남은 건 아니고 대부분이 이제 도적에게 섬멸을 당하거나 아니면 이제 몽골로 투항할 기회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위단의 일부만 이제 몽골과의 거래에서 성공을 해서 징기스칸 말년까지 이제 하북 일대에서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들을 이제 한인새우라고 합니다. 이 한인새우들은 이제 제멋대로 이제 그 붙인 난잡한 관호를 이제 몽골로부터는 이제 인정을 받고 승인을 받고 각각에서 이제 방면에서 사용을 했는데, 그의 관직들은 이제 세습이 되고 또 이제 봉건 영주와 동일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뭐 영지에서 독자적인 징세나 징병, 그리고 문무의 관리와 임용이나 생사열타권 등을 이제 가지고 대단히 문제를 많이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몽골에서도 이들을 이제 감독하기 위해서 다루가치를 파견을 하게 되는데요. 이 사천택 가문은 이제 보정의 장유하고 그리고 진정의 진안의 장영, 그리고 동평의 엄실 등과 함께 하북의 4대 세호라고 불리며 한인 세호의 대표격으로 이제 불리게 되는데, 이 사천택은 자신의 근거지인 진정이 이제 쿠빌라이 가문의 분봉지, 그러니까 1236년에 이제 우구데이가 이제 금나라 지역, 하북 지역을 분봉을 하게 되는데, 이때 분봉해가지고 이제 뭐 황금 씨족이나 이러한 인물들에게 나누어 줄 때 진정의 8만 원을 이제 툴루이 가문이 받게 되는데, 툴루이는 이제 쿠빌라이의 아버지인데, 이때부터 이제 쿠빌라이를 섬기게 되었고 그의 신복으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 사천택 가문의 위상을 보여주는 한 사례가 사천택의 종손인 사요가 지원 연간에 이제 복건 행성의 장관인 평장정사로 임명이 되는데, 그때 당시 스스로를 한인이라고 하면서 직을 받기를 사양했습니다. 당시에는 이제 이러한 평장정사, 그러니까 행성의 평장정사를 임명하려면 거의 다 몽골인들이 임명이 되었는데, 이때 이제 쿠빌라이의 한 근신 중에 한 명이 그 행성 장관직에 몽골인으로 충당해야 한다라고 간언을 하게 되자 쿠빌라이는 그 대위, 그러니까 사천택은 한인으로 보는 것이 당치도 않다라고 하면서 그의 손자도 역시 국인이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고 하면서 이러한 이제 임명을 하게 되는데, 이걸 보면은 이제 한족 출신이긴 하지만 사천택 가문이, 하지만 이제 몽골 제국 내에서는 이제 국인, 그러니까 몽골인으로서 대우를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좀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